네, 안녕하십니까. 성과 목표 분석해볼과 학과장 정균완입니다. 사람들은 말입니다. 일을 하게 되면 높은 성과를 내기를 원하죠. 뭐 당연한 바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다 높은 성과를 내지 못합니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성과는요, 성과를 만들어내는 일정한 요건을 필요로 합니다. 그 성과를 만들어내는 일정한 요건에 집중할 때 성과가 나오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자, 이 성과를 만들어내는 요건을 찾아가는 과정이 성과 목표 분석입니다. 이 과정에 대해서 흐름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자신의 역할에 부합하는 혹은 자신이 원하는 성과 목표를 정하고 그 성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핵심 성과 요인들을, 핵심 성공, 성공 요인들을 확보하고 그 핵심 성공 요인 씨에스에프를 확보하기 위해 해야 되는 성과 행동들을 먼저 도출하게 됩니다. 자, 이런 맥락이라면 우리가 목표한 성과는 이렇게 도출된 성과 행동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좌우되겠지요. 자, 그럼 여러분, 성과 행동을 무조건 잘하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거쳐야 될 필터 같은 요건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내가 성과 행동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지식과 기술을 끊임없이 탐구해야 되고요. 또 내가 하는 행동이 성과 목표와 부합하도록 잘하는지 아니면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지 알려주고 컨트롤해주고 피드백해주는 핵심 성과 지표 케이피아이까지 도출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과 목표는 성과 목표에서부터 케이피아이까지 서로 요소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차곡차곡 가다 보면 내가 목표했던 성과에 점점 더 가깝게 다가가게 되겠죠. 이 과정은요, 어, 성과를 만들어내는 핵심에 대해서 logical한 프로세스를 알려드리고, 어, 실습하는 것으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과정을 들으실 대상자들은, 어, 특정 짓지 않습니다. 단 목표와 의지는 있으나 아직 방법을 찾지 못한 분들, 그 모든 분들을 모십니다. 그럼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